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지? 안녕하세요, 님라스 김입니다. 오늘은 할 거는 왜 이렇게 애가 왜 얘네들이 왜 이렇게 없지? <laughs> 일단은 찾아봐야 돼. 오, 그래니 그래니 그래니. 오, 그래도 사람들은 있다. 오, 그래니 찾아. 피 피 피 피 피 튀어 튀어. 여긴 아까 그 타키포에서 봤던 그 타키가 봤던 곳이잖아. 열 수가 없다. 그러니 왜 일로 와? 잠깐만. 아, 먹어야 되는데 지금 그래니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가고 있어. 와! 아! 아, 이거 유튜브 찍을 때 뭐지? 피기 연습이라도 할걸. 하면 뭐 감자칩 이제 나왔네? 응. 얘라도 일단 지켜보자. 나도 사실 가지고 있어. 어쩔 수 없네. 다음엔 잘하겠어. 뭐야? 이렇게 하면 공격 안 당하는 건가? 당한 거야, 안 당한 거야? 예. 괜히 저기 있다. 어떻게 쟤, 어떡하지, 쟤? 이제 이길 수 있는 거야, 뭐야? 이 나쁜 감자칩. 이 나도 다시 들어가야지. 예. 짜자자. 여기 다람쥐도 있네. 이 누구야? 그랜니야? 사람 한 명. 존이다. 존, 사과 줘야 돼. 아니, 사람 한 명 더. 조니한테 사과를 줘야 돼. 제닌가 조니한테. 얘 뭐하냐, 얘. 감자칩 있다고, 저기. 다행히 감자칩을 못 봤어. 감자칩이 감자칩, 아니, 감자칩이 사람을 혹시 빼앗을 수 있어. 그래, 잘했어. 오, 얘네 잘한데. 얘네 피기 많이 했나 보네. 나 오늘 피기 처음 했는데. 감자칩이다. 아! 어떡해. 이제 남은 건 이 사람뿐인가? 얘는 왜 이렇게 안 갈래? 걸려? 내가 렉 걸린 거야? 쟤가 렉. 오야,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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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또 이렇게 됐네. 아휴. 아, 그래, 니한테 당했어. 사람 한 명 남았네? 한 명인가? 얘 한 명. 자, 너라도 살아. 네가 마지막 희생자야. 튀어! 야, 빨리, 너 피하고 싶으면 사과 줘, 존인가 제니한테. 그냥 제니라고, 그냥 존이라고 불러야 돼. 존이야, 아니, 제니인가? 아, 제니, 존인가? 아, 어떡하지? 얘는, 오케이. 아, 얘네 세 명. 얘네 두 명. 내가 할 수 있는 거 얘네. 근데 왜 다 여자냐? 내가 남자고? 오케이, 4명. 남자들. 한 명 경찰, 아, 한 명 나갔어. 오케이, 다시. 태워 나가지 마. 같이 하자. 좋았어. 1레벨부터 가자고. 1, 1, 1, 1, 1, 1부터 끝까지 가보자. 타키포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걸로 할까? 야, 그냥 이걸로 할래? 아, 이러야 됐네. 여긴 어디야? 여기로 일단 피해야 돼. 피기를 피해. 하하하하. 근데 나 혼자 하는 건가? 저기 뒤 경찰 있다. 돼지 소리 났어. 아, 오케이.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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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2층 침대에 뭐 없나? 같이 가, 얘들아. 일로 가자. 호이. 호이. 아, 왜 다 내가 놓치고 있는 거 같지? 뭐야? 뭐야, 내가 왜 누워있는 거야? 2층으로 가. 피기다! 아, 저기 피기가 있구나. 저기 판자. 호이. 아야. 친구야, 안녕? 저기 초록색 키가 있다.
내가 먹었지. 렉 걸린지 그림을 안 보여도 실제에서는 보여. 그린 키가 어디다가 쓰지? 빨간 키가 지금 왠지 중요한 걸로 기억이 나네, 나는. 빨간 키가 아까 전에 뭐 했던 거 같아. 아, 뭐야! 뭐야, 우리 편 아니야? 뭐야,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어떻게 나를 왜 죽였지? 뭐야, 아, 이 사람 이상한데? 아, 이 사람 뭐야? 아, 일단 피기를 피하는 것 같은데 왜 나를 죽이는 거지? 다른 사람이랑? 어이없어. 이 사람 근데 여기서 뭐하냐? 저 보라색 키를 열 수 있는 금고가 있긴 했는데. 아, 이 사람 나 안 믿어. 아, 이 사람 안 믿는다고. 이밖에 없네. 이밖에 없네. 제발 좀 도와줘. 진짜 피기 진짜 스릴 넘치다. 뚜뚜루뚜뚜뚜뚜뚜. 이거 혼자보다는 여럿이 좋지. 이 보라색 금고 안에 뭐가 있지? 아, 보라색 저기 금고 안에 저기 총 있구나. 여러분, 안에 보면 총 있어요. 안에 보면. 아, 안에 총이 있었어. 아이, 어쩔 수 없어. 근데 얘 아까 왜 우리를 공격했지? 우리가 적인 줄 알았나? 설마 자기 혼자 하고 싶다고 우리를 죽인 건가? 이 녀석. 우리도 그 뭐지? 어쨌든 어쨌든 생존자인데, 니 혼자 한다고, 응? 얘 잘하긴 잘하네. 주방. 저기서 음식 하는, 저거 내가 찾았던 그린 키인데. 저 녀석 그린 키도 못 봤나? 이래서 어떻게 혼자 한다는 거야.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얘는 아까 걘가? 아휴, 얘라도 일단 보자고. 달려라, 달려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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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야? 이게 무슨 말이지? 내가 영어를 잘 모르는데.
안녕. 드디어 갔다. 설마 쟤까지 죽이는 건 아니? 쟤까지 죽이는 건 아니지? 어? 네 살인마네? 와, 진짜! 와! 아니, 왜 쟤를 왜 죽이는 거지? 참. 일단, 남자 두 명이죠. 아, 참, 저 보라색머리 아까 봤는데, 그래서. 친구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설마 저 여자, 자기 혼자 여자라고 설마 나가는 건 아님? 남자, 이 친구 약간 그 발리 같은데, 이 경찰같이 생긴 밑에 초록색 옷 입고 있네. 근데 이거 스킨은 다 어떻게 바꾸는 거지? 이번엔 이거 맞네? 이걸로 가자. 근데 와! 아니, 어쩔 수 없자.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가자. 그래도 재밌긴 재밌다. 일반 그래니 간다. <laughs> 일반 그래니까 모르겠네. 아, 신비 아파트 못 찍다니가 아니지. 신비 아파트는 내일인가 다음 주에 찍겠습니다. 5개나 됐어. 뭐야, 언제 5명 됐지? 역시 난 눈치 못 챘고. 언제 다, 됐다. 여기가 어디야? 아, 토끼 선배님! 토끼 선배님이랑 얘 뭐였더라? 제니였나? 어쨌든 토끼 선배는 쟤 엄청 좋던데. 가자! 아까 차 밑에 잘 봐야겠다. 아, 그거랑 다른가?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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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아이쿠. 뭐란, 저, 뭐야, 저거. 뭐야. 뭐지? 뭐야, 이거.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응, 빨간키다. 저 빨간키 있다, 여기. 얘 빨간키 먹어야. 그래, 먹었어. 이번에 나 안 죽이네. 칼이 없어서 그런가? 뭐야? 아! 얘 뭐야, 곰돌이 같은 애.
뭐야? 얘는 믿을 수가 없다. 얘는 아까 다른 애 같은데 맞나? 얘 약간 고수 같다. 얘 설마 타키는 아니겠지? 타키. 타키포 모르시는 분은 케이고 마크 들어와서 타키포를 봐주세요. 재밌어요 그거. 타키포. 오, 저 녀석. 빨간게 아까 내가 어디라고 했던 거잖아. 나 왜 이렇게 자꾸 왜 자꾸 죽지? 나도 빨리 먹어야 될 텐데. 아휴. 아, 여기 있는 놈 뭐 하는 건가? 아니 저것은. 아니, 저거 근데 밟으면 안 아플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은 밀어볼까? 이건 뭐지? 이 사람 뭐야? 대원이야? 봤어. 어? 얘가 슬퍼. 뭐야? 팬더인가? 아, 설마 사람이 빨간 게 그게 바로 그 사람의 피기라는 뜻인가? 내가 피기가 되면 어떻게 될까? 허허. 아니, 죽었다. 빨간 게 먹어라. 어디? 연두색이랑 바꾸지 않았어. 저 영어 뭐야? 조심하세요라는 뜻인가? 토끼 선배님. 열었다. 오, 얘 약간 좀, 오, 얘 약간 똑똑하다. 토끼 선배님 쓰러졌다. 왜 당근했나? 왜 아무도 안 구해?
당근, 당근, 당근. 이 사람한테 살아남은 거. 이 사람한테 사람이라서 그런 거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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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 뭐 하는 거지? 여기 가서 뭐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저 표시 저거 뭐야? 아, 저 그래니 피하려고. 똑똑하네 얘. 어떠냐? 이것이 바로 나의 힘. 그러니 갔나? 이렇게 피했어. 하늘색 키도 왜 다 버리지? 안 보인가? 또. 빨리 금색 키 먹어라. 금색 키 안 먹고 뭐하지? 그 노란 키, 금색 키인가? 피기 오겠다, 야. 피기 어디지, 이거? 피기 아니고. 피기 여기네? 아, 대체 저 제니인가 조니한테 왜, 조니는 걔지. 제니한테, 제니라고 하자, 제니한테 왜 당근 안 주지? 토끼 선배님 안녕하세요. 가자.
이거 언제 끝나지? 오, 스파이크. 내 이름은 스파이. 냠. 어떻게 선배님이, 돼지 그래니를 피하고 그냥 얍삽하게, 아, 뒤에 그냥 쫓아오네. 가는 길로 갔어. 이 아까 어쨌든, 그렇게, 이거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챙겨. 다음에, 재미나서 이거 로블록스 점프맵으로 돌아올지, 아니면 경찰과 죄수로 돌아올지 생각해봐야겠어. 유후, 경찰과 죄수로 할까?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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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돼지 그래니. 저 우리 왠지 잡힐 것 같은데? 아까 뭐죠? 한번 볼까? 아니야, 아니야. 오, 안 잡혔다. 나갔대. 이건 난가? 설마 나 탈출한 건 아니죠? 내가 탈출한 건 아니죠? 이거 나 아니죠? 뒤에 있는 애. 얘 아직 탈출 안 했다. 고수들은 잘 탈출하더라. 근데 얘는 튜브를 왜 메고 있는 거야? 이렇게 끝나긴 아니군. 그럼 친구들은 일단 왜 우리 모습은 안 나와? 응? 좀. 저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끝!